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어, 이렇게 앞에 보시면 어, 또가, <laughs> 또가 <laughs> 뭐가 굉장히 많죠. 아, 이거 큰일입니다. 요즘에 코너에 빠져서 어, 화분 사면 코너가 없고 코너를 사면 화분이 없고 이게 반복이 계속되고, 아, 요번에는 또 그 라꾸화분에서 굉장히 예쁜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새로운 신상들이 따끈따끈한. 그래서 아, 이게 안 살려고 해도 너무 예뻐서, 왜냐면 라꾸화분은 같은 게 똑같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이게 전부 다 이게 하나하나 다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우리가 똑같이 예를 들어서 글씨를 쓰려고 해도 아를 썼는데 이 아가 똑같이 써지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지금 예쁜 게 다음에 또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하나만 마지막으로 해야지, 하나만 마지막으로 해야지, 나중에 저거 살려면 없을 텐데 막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저희 그 장식장에 보면 라꾸화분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도 라꾸화분을 지금 많이 들여서 이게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laughs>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안 되니까 일단 여기 앞에 그 몇 개만 먼저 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왜 가지고 나, 나왔냐면 제가 여기 보여드릴게요. 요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그 라꾸화분입니다. 이게 손가락 분, 분이라고 하는데 나뭇잎 손가락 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요거를 그 다이소 가서 보니까 이게 딱 그 손가락 분 놓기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톤을 맞춰서 진열을 하는 바람에 요거 이렇게 보시면 요쪽에는 붉은 계열이 없어요. 제가 라꾸 처음에, 우리 뭐든지 처음이 되게 어렵잖아요. 라꾸 화분이 나랑 어떤 게 어울리는지 잘 몰랐을 때 일단 밝은 거 위주로 하면 좀 예쁘겠지 이런 생각에 붉은 계열을 좀 많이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쓰다 보니까 붉은 계열이 저랑은 조금 안 맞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요런 종류의 아이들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그 톤을 맞춰서 지금 이렇게 식재한 것들을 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면 여기도 아, 지금 언박싱 해야 되는데 이거 보여드릴 때가 아닌데 이런 식으로 예, 낙엽분을 딱 이렇게 진열을 해서 이렇게 놓으니까 굉장히 쓰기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작으니까 하나하나 그 옮기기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들고 다니면 <laughs> 바깥에 내놓을 때도 되게 좋고 물 줄 때도, 물 줄, 물 줄 때도 여기가 자작하게 해놓으면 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파가에 보면 이게 물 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여기 가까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가까이 보여드리면 잠시만요.
어, 자세히 보일까요? 여기가 지금 쭈글쭈글합니다. 이게 물마름이 좋다 보니까 물이 굉장히 자주 고파해요. 그래서 오늘, 어, 여기 물을 자작하게 여기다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어, 쓰기 굉장히 좋고 이래서 저 한번 어떤가 보려고 딱 두 개만 사가지고 왔는데, 어, 이게 그 종류별로, 어, 정리하기가 너무 좋고요. 요렇게 해서 딱딱 놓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제가 다, 어머! 다이소 가면 어머나 그 몇 개를 더 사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요거 가지고 나왔고요. 네, 지금부터, 어, 요거 금방 언박싱을 할게요. 제가 이 그 굉장히 가지고 싶었던 게 여기 우물분이에요. 우물 낙엽분. 이렇게 보여드리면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어, 여기 보여드릴까요? 어, 요거 그 되게 예쁘지 않나요? 어, 굉장히 저는 예쁩니다. 요거를 사실은 몇 개를 더 하고 싶었는데 아, 그 찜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제 핸드폰이 와이파이가 늦은, 늦은지 어떤지 제가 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겨우 요거 진짜 겨우 하나 찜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아주 많이 크지는 않아서 요거 조금 큰 거를 더 그 하나 하고 싶네요. 요거 되게 예쁩니다. 이게 처음에는 예쁜지를 잘 몰랐어요. 사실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것 같고 막 이랬는데 막상 이렇게 또 식재해 놓은 것들도 보고 이렇게 보면 어, 굉장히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여기 몇 개를 더 하고 싶네요. 여기가 약간 여기 이거는 키우는데 무슨 상관이 전혀 뭐 있는 건 아니니까. 어, 이게 벌써 너무 이쁘네요. 이거 좀 더 큰 거 같, 그 있었으면 그냥 그 국민이 웬만한 아이 심어놔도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예, 이게 지금 이렇게 왔고요. 얘랑 비슷한 톤의 아이가 있으면 같이 이렇게, 어, 요거 진짜 예쁘네요. 그 되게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요거랑 여기 아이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어, 고급스럽네요. 확실히 요거는 가격이 조금 나가거든요. 근데 예쁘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 예, 지금 이거 언박싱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거거든요. 이게 낙엽분인데 여기 뒤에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게 요거에 그 흔하지 않고 이래서 제가 또 여기 요런 종류를 좋아하다 보니까 요런 거를 또 사면 요렇게 비슷한 아이들끼리 진열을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요런 종류의 애들을 제가 몇, 몇 개 또 구입한 아이가 있어서 네, 요렇게 요것도 한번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얼른 찜을 했는데 이게 다행히 찜이 됐어요. 이렇게 온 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뭘 보여드릴까? 아, 요거 이게 시간이, 저는 예전에는 시간 개념을 잘 몰랐거든요. 그냥 다, 다 그냥 시간이 느리다만 생각을 했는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 시간이 몇 마디 하면 금방 간다는 걸 <laughs> 너무 많이 알아버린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예, 여기 프릴이 되게 예쁘게 졌죠. 네, 요거 어, 요것도 되게 예뻐서 제가 이걸 구입을 했는데, 네, 여기다가 어제 제가 파주농원에서 온 아이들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죠. 그 흙배합, 이게 그 이게 초연 라꾸 화분에 어울리는 흙배합을 제가 많이 배웠거든요. 그대로 한번 해서 오늘 식재를 해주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예쁜가요? 이렇게 같이 요, 요거는 요렇고 요거는 색감이 이렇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색감 어떻습니까? 괜찮, 괜찮은가요? 네, 이렇게. 어, 요게 정말 예쁘네요. 어머나, 이거 너무 예쁘다. 어, 느낌도 너무 좋고 이렇게 만졌을 때 어, 정말 좋고요. 어, 그리고 어, 되게 예쁘네요. 어, 요거는 정말 어, 너무 하나 더 갖고 싶네요. 하나가 아니라 요거 한 쭈루룩 네다섯 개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아, 예쁘네요. 그래서 요, 요렇게 일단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제가 블랙에 그 블랙 계열의 붉은 요런 그 요 아이가 제가 이제 블랙에 이렇게 심어진 아이들이 있는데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블랙 아이들만 모아가지고 한번 또 저런 데다가 놓고 보려고 제가 요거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거입니다. 요게 그 코너로 심어 놓으면 굉장히 잘 어울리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찜하기 되게 어려웠는데, 예, 요거, 요것도 제가 이렇게 찜을 해서 요것도 요런 거 하나 사가지고 그 위에다가 어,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요거하고 이제 요건 그 같은 문양인데 사이즈가 좀 큰 거. 어, 네, 요거는 가격이 좀 있답니다. 짜잔, 보여드릴게요. 어, 어떠신가요? <laughs> 이게 굉장히 어, 느낌이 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걸 주문했는데 요거는 가격이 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끔 하나하나 이렇게 조금 나가는 애들은 어, 확실히 틀리더라고요. 아, 요거를 제가 나중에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게 크고 요건 작고 또 요거보다 더 작은 시리즈가 요 스타일로 있어서 요 아이들 쪼르르 이렇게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네, 요것도 음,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놓고, 그리고 어, 여기 요 아이는 어, 왜 구입을 했냐면요. 잠시만요. 아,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서 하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 어머, 이거 너무 이쁩니다. 와, 진짜 요거는 진짜 제가 찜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어, 제가 요런 느낌 되게 좋아합니다. 짜잔. 트윈분인데 어, 여기 이렇게 안료가 들어가서 문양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어, 자연스럽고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어, 뭐 이렇게 어, 실물로 보면 진짜 이쁜데 이게 지금 어떻게 잘 당기나 모르겠네요. 이게 정말 예쁘거든요. 요게 제가 요런 종류의 트윈분이 있어서 그 아이랑 세트로 놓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어, 이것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너무 예쁘고 예쁘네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일단 이거를 다 보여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아, 근데 또 이거를 하다 보니까 <laughs> 그 다 보여드리고 싶, 싶네요. 어, 요거는 제가 요런 거를 하나 있어서 같이 세트로 놓으려고 요거 하나 더 주문을 했습니다. 약간 느낌이 살짝 틀리긴 하지만 여기 보랏빛 나는 게 같아서 네, 요거 요것도 구입을 했네요. 요렇게 해서 요거는 네, 거기 같이 세트 있는 거 나중에 진열을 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유, 오늘 일 차만 하고 하려고 했는데 자꾸 궁금해가지고 조금 길어져도 빨리빨리 하는 걸로 할게요. 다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어, 짜잔. 예, 요거 어떠신가요? 이게, 이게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아, 저게 뭐야 막 이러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어, 제 댓글에도 막 그렇게 쓰-, 그 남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요 아이들이 요, 요거처럼 이렇게 심어 놓으면 진짜 아이들 예쁩니다. 이것도 특이하고, 어, 질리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예쁜 아이 식재해서 저렇게 완성된 모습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그리고 잠시 끊었다가 할게요. 왜냐면 시간을 절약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금방 제가 이거 오픈을 했습니다. 어, 조금 아까 제가 요거 프릴분 요거 보여드렸었잖아요. 근데 여기, 예, 요 아이 지금 다시 요거를, 어, 풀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트로 놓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거 구입을 했거든요. 어, 요렇게 심어서 식재를 해서 이렇게 나란히 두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두 개, 예, 같은 거 보여드리려고 여기 같이 놨고요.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게 바지분입니다. 이 바지분이 처음에 저는 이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좀, 아, 어떤 때는 너무 솔직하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처음에 이 바지분이, 아, 저 바지분 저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을 <laughs> 솔직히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먼저 그 사장님께서 바지분 하나를 선물해 주셨는데 그거를 제가 식재해 보니까 이게 굉장히 의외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세트로 세 개 나란히 놓으려고 네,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게 그 예쁘게, 예, 빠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뒤 한번 보여드렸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어, 바지분 두 개. 아, 지금 제일 아쉬운 게 요거를 좀 더, 어, 구입을 했었으면 되게 좋았을 걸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자꾸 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제가 먼저 아마 요거 쇼츠에도 제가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 아이가 너무 예뻐서 세트로 놓으려고 하나를 더 구입을 한 거고요. 네, 이렇게, 네, 낙엽 이렇게 너무 잘 그 블랙하고, 어, 레드가 굉장히 조화가 잘 맞죠? 어, 이렇게 해서 이것도 같이 놓으려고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 같이 해서 이렇게 세트로 블랙 아이들만 모아놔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제가, 어, 요 아이가 하나가 제가 있어서, 어, 요 아이도 세트로 놓으려고 하나를 더, 예, 부탁을 드렸는데 요, 요거 작가님께서 따로 빼 놓으셔가지고 네, 요걸 구입할 수 있었네요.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되게 귀엽죠? 요것도, 어, 여기 주황 요 색이 굉장히 잘 어울려서, 어, 이렇게 독특하고 요런 문양들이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식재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어, 요 아이도 이렇게 제가, 어, 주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음, 요 아이는, 어, 요렇게 저는 또 이렇게 그 색깔 화려하지 않으면서 요렇게 그냥 토속적인 느낌 나는 요런 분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여기가 또 이렇게 위에는 또 이렇게 그냥 요것만 계속 있었다면 그냥 어디서도 살 수 있는 그런 화분일 텐데 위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 되게 심심하지 않고, 예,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아이, 여기 딸기분 이 아이는 제가 몇 개 가지고 있는데, 예, 그냥 뭐 그 제가 그 이뱅에 당첨된 아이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예, 이것도 주문을 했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라꾸화분 온 아이들 이렇게 전부 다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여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언박싱, 어, 제가 언박싱 이 발음이 되게 안 돼서 항상 어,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하, 하는 걸로 할게요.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어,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